반갑습니다. 짚통령입니다. 짚통령이 요즘 바깥 나들이가 잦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계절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계절은 여름입니다. 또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계절은 겨울입니다. <laughs> 봄과 가을은 날씨가 어중간하게 추워서 이상하게 싫더라고요. 이제 초여름 요맘때가 제일 좋아라 하는 그런 계절이고요. 제가 이 강변에 나와 있는 이유인즉슨 저 뒤에 보시면 길다란 풀이 보이죠? 제가 좋아라 하는, 집 다음으로 좋아라 하는 부들입니다. 수위가 많이 높아져 가지고 <laughs> 장화만 신고 왔더니 여의치가 않네요. 만사부려 튼튼 장비도 좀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깊은 그 수위가 됐을 때 대비해서 바지 장화라든지 좀 더 좋은 재료가 더 깊은 곳에 있더라도 채취할 수 있는 그러한 보트도 준비를 해서 채취할 수 있는 그런 만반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번 다져봅니다. 자, 지금 부들은 꽃대는 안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상당히 여리고 또 파릇파릇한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요 녀석들이 이제 꽃대가 올라오기 전에 재료를 끊어다가 제가 좋아하는 그러한 재료로 변신하는 모습 조만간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들도 꽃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그 모습을 뒤에 한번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부들 소개를 못하는 대신에 항간에 제가 보리피리와 호밀피리를 계속 보여드렸는데, 그거 말고도 피리를 불 수 있다는 풀이 있다 해서 찾으러 왔습니다. 어디 있는지 지금 여러분 제 주변에도 볼 수 있는데 찾으셨나요? <laughs> 저도 좀 기대가 좀 돼서 한번 멋진 놈을 한번 끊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위에는 있긴 있는데 알맞은 굵기에 재료가 없어서 잠시 카메라 앵글을 벗어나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짠! 보이십니까? 강가에 흔한 갈대입니다. 이 갈대는 물가에만 있습니다. 산에는 절대 없습니다. 단 억새는 산에만 있다고 생각하지만 물에도 있습니다. 그 차이점이 있고요. 서식 환경이 물 주변에 있고, 저는 요 갈대 대공은, 갈대 줄기는 아직까지 써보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갈대가 예쁘게 꽃이 막 피어 올라왔을 때 제가 그것을 채취를 해 가지고 빗자루를 만드는데 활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 대공을 활용하지 않는 관계로 이 지금 갈대의 구조에 대해서 조금 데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만들면서 데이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잎과 잎 끊어내니까 그 잎이 있는 자리는 대공이 있네요. 이렇게 마디가 있어요. 마디 막혀 있고, 자, 필요 없는 잎은 다 떼어내고 나서 이 부분이 제일 지금 여린 부분이잖아요. 나머지 밑에 부분은 제가 끊어낸 이유가 이미 줄기가 여물어져 있기 때문에 이 울림통이 바이브레이션을 일으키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 제 예상이 맞다면 요 대공을 잘 뽑게 되면 부드럽게 지금 뽑 소리와 함께 지금 뽑혔잖아요. 그렇다면 요 안에가 지금 비어 있다는 그런 반증이고요. 자, 울림통이 다른 잎사귀 때문에 방해를 받지 않도록 앞서 제가 소개했던 보리피리나 호밀대 피리 만드는 방법처럼 잎사귀를 조심스럽게 지금 끊어내고 있습니다. 자, 방금 전에 영상이 꺼졌어요. 제가 끈 게 아니고 요즘 다시 코로나 확진자들이 나오는 관계로 이 안전 문자가 오는 통에 제 영상을 잠시 끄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놓쳤고요. 다시 한번 마무리 준비가 돼 있고, 계속 까보니까 요 마디 부분까지 요 여린 부분이 지금 보이고요. 자, 어? 이 상태로도 불리네요. 아, 여기가 터져 있네요. 대공이 여기 마디가 있어서 막혀 있는 줄 알았는데 요 밑부분이 터져 있어서 그대로 불면 되네요. <laughs> 자, 불어보겠습니다. 오, 자, 끝부분을 좀, 그렇다면 더 밑을 잘라내도 된다는 얘기겠는데요. 손끝으로 약간 누르면서 공기의 양을 조절하니까 피리가 부러지네요. <laughs> 자, 또 다른 발견이었습니다. 뭐 시도는 해보면 되는 거죠, 뭐. 그렇다면 그 마디 부분까지도 사실 제가 지금 다 끊어냈어요. 끊어내니까 위에 부분이 마디가 있고, 응? 아, 이제 알았습니다. <laughs> 자, 이 대공, 갈대 대공의 비밀은 완전히 밀폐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잎 사이로 잎이 이렇게 살살 말아져 있는 형태로, 지금 여기 끝에 끊어봐서 제가 잎으로 빨아 보니까 대공은 막혀 있어요. 고로 지금 제가 불어넣었던 공기가 빠져나온 부분은 이 대공 옆에 제가 임의로 구멍을 내지 않았는데도 공기가 셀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있다는 얘기고, 완전히 밀폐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불었을 때 요 옆에 잎사귀 부분에서 떨림이 있어서 소리가 나네요. 이상 갈대 피리의 비밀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